상원님 준비. 시작. 으이씨. 먼저 점수 따인데 점수 힘이 빠르게 들어가. 1분 경과. 잡기 5, 4, 3, 2. 라운드 승리. 준영이 점수 주지마. 라운드 절반 경과. 그만, 은철이 그만 치고. 자, 준비. 자, 시작. 자, 마지막 1분. 30초. 10초.
5초. 가위바위보. 사원에 보스 악수하고 준비. 아, 시작! 근접 적극적으로. 자, 5, 4, 3, 2, 3, 3. 아니다. 이게 아직 효과 아니다. 효과! 그라운드 10초. 몸통 타격해야지. 아이, 바로 그라운드 타격 바로. 자, 1분 경과. 시작! 자, 다시. 잡기 5초, 4. 준영이 방어해야지, 방어해야지, 계속. 그라운드 10초. 자, 준영이 심호흡하고 한 번 더 간다. 시작! 1분! 잡기 5, 4. 그라운드 없어, 그라운드 없어, 그라운드 없어. 그래서 자자자자. 30초. 준영이 한번 콤비네이션 들어가 봐. 시작! 다시. 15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바로 <laughs> 사원에 버스 악수하고.